올해 처음 택한 출조지는 부산 대표 낚시터인 가덕도입니다. 천성항에서 낚싯배로 약 10여 분 거리에 위치하는 가덕도는 현재 감성돔 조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최근 며칠간 낮아진 수온이 우려스럽지만 서말수 프로의 고향인 가덕도에서 대상 어종인 감성돔을 기대해봅니다. 포인트 하선 후 재빨리 오늘의 대상 어종인 감성돔 낚시 채비를 준비합니다. 이곳 가덕도에서의 낚시 경험이 많은 두 프로는 오늘의 기상과 조류를 읽고 각자의 경험을 떠올립니다.
예, 오늘 우리 그 경동지부 오늘 그 시조회교 랭킹 1전 그리고 그 신입 선발대 같이 오늘 겹쳐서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다시 가덕도 저 갈미어, 여기는 대갈미어입니다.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감성돔 정용대 1호대입니다. 1호대. 그리고 닐은 2500번입니다. 2500번. 원줄은 2.5입니다. 원줄 2.5. 찌는 제가 그 오늘 그 0으로 했습니다. 물이 그 조류가 오늘 그 많이 안 갈 것 같아 가지고 오늘 0으로 했고, 그리고 수영찌는 동일합니다. 그 목줄은 제가 1.5를 지금 사용합니다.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3호 바늘입니다. 요래 가지고 제가 오늘 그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최근 가덕도 감성돔 조황이 좋지 않습니다. 원인이 무엇일까요? 예년보다 낮아진 현재 수온을 첫 번째로 꼽습니다. 4월달로 접어든 현재 바깥 기온은 높지만 물속 수온은 아직 차갑습니다. 녀석들이 왕성한 활동을 보여야 하는 수온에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 무렵 갯바위 낚시가 가장 어려운 시기입니다. 새벽녘부터 이어진 낚시이지만 잡어의 입질 한번 확인되지 않습니다. 오늘은 무슨 이유일까요?
아니 옆에 내가 좋아하는 데 있어.
오랜 낚시 경험이 있는 서말수 프로 역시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